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나인의 신동욱입니다. 지난 2021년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윤관석, 이성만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서 부결됐습니다. 노웅래 의원과 이재명 대표에 이어 민주당 출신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4번 연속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한 건데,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던 지난 대선 민주당의 다짐이 다시 한번 무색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을 향해 도덕 상실증이 구제불능 수준에 이르렀다고 비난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한송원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윤관석, 이성만 의원의 체포동의안 표결을 앞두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돈봉투 리스트에 나오는 의원들이 체포동의안 표결을 하는 건 비상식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동지관계였던 송영길, 윤관 돈 봉투 돌린 혐의를 받는 사람들의 체포 여부를 돈 봉투 받은 혐의를 받는 사람들이 결정하는 것은 공정하지도 공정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또 연루된 의원들의 실명이 직접 언급된 통화 녹음 파일과 범죄 현장을 생중계하는 물증과 진술도 확보했다고 했는데 민주당 의원들 자리에선 야유가 터져나왔습니다. 무기명으로 진행된 투표 결과는 부결이었습니다. 전체 293표 중 윤 의원은 찬성 139표, 반대 145표, 기권 9표. 이 의원은 찬성 132표, 반대 155표, 기권 6표로 가결에 필요한 찬성 147표를 넘지 못했습니다. 체포동의안이 부결되자 두 의원은 검찰의 짜맞추기 수사가 입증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앞으로도 당당하게 맞서 싸워가면서 제가 결백함을 분명히 증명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검찰의 짜맞추기 수사는 부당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여당은 돈봉투를 받은 것으로 지목된 민주당 의원 20여 명이 두 의원에게 방탄조끼를 입혔다며 더불어 돈봉투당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폐지하겠다고 공약했던 것이 새빨간 거짓말인 것이 민주당의 도덕 상실증은 구제불능 수준으로 보입니다.
정의당도 민주당의 무책임한 제 식구 감싸기를 강력히 규탄한다고 비판했습니다. TV조선 한송원입니다.